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우리 집 우리 2박 3일 동안 살 우리 숙소를 공개합니다. 여기는 여기 침대 있고요. 제 베개도 있고요. 여기가 우리가 잘 방입니다. 예. 여기 있죠? 이렇게 써 있는데, 아이고, 이렇게 써 있는데 여기입니다. 드레스룸. 드레스룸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다릅니다. 보세요. 불이 여기 꺼져. 야, 드레스룸 불 꺼봐. 드레스룸에 불을 끄면 이렇게 어두워져 보인다. 켜면 밝아지고. 예. 그래서 여기는 비밀 장소입니다. 예, 발로 차서 넣어버려. 여기 이 문은 목욕할 수 있고, 이렇게 깜짝아. 이렇게 신발 참 이렇게 어둡죠? 불 켤게요. 이렇게 실내 등이라고 있는데 여기 이렇게 되고, 화장실 여기 또 여기 불 좀 꺼주라. 응. 네. 이제 방을 소개하자면 방은 3개고, 방이 4개인가, 아무튼 방이 4개인가 3개고, 그리고 화장실은 2개입니다. 오! 여기가 우리 제방입니다.
<laughs> Hi. 안녕하세요. 네. 손 안 보인다. 나 손 안 보인다. Hi. 안녕하세요. 아, 나 입수 보안관.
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나 입수 보안관. 나도.
광고는 일단 아니고요. 우리 숙소를 소개한 것입니다. 모두 바이바이.
아.